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들. 오늘은 제주할리데이비슨 회원들 한치잡이 놀러가는 날입니다. 지금 저녁 한 6시 반 됐고요. 조천 연북정 앞에 우리 회원들 배에 있는 우리 김경석 선장님이 회원들 이제 오늘 한치잡이 하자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한치잡이의 특징은 이 바보 같은 우리 회원들한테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바다에 뿌릴 알코올을 사가고 있습니다. 한치들 알코올 좀 먹이고 우리가 낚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전문 스쿠버도 있는데요.
후루꾸 여기 앞에 전문 스쿠버도 있습니다. 후루꾸 각시한테 맨날 맞고 사는 회원이 어떤 오늘은 각시팩 나와수가 <laughs> 마장 나와수가.
마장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선장님을 열심히
자, 이제 이 배 타고, 아우 나는 멀미해서 배 타는 거 엄청 싫어하는데 이거 멀미약 한 다발 먹었습니다 저는. 자, 이 배 타고 한치잡이하고 저희들 갔다 오겠습니다. 배 출발하겠습니다.
한치 다 잡아먹어.
오늘 인원 5명 탔습니다. 경석, 생진, 경준, 균도, 광록이 형 5명 이제 연북정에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준도야.
자, 노래 하나씩 부르고 가겠습니다. 경준 회원님 노래 하나 하세요.
오늘 밤 한치는 내게로 다 오라.
<laughs> 자, 한치가 오늘 몇 마리 잡힐지. 자, 선장님, 오늘의 포인트는 어딥니까?
아, 저 삼양 발전소 앞인데요. 한치들이 방사능을 좀 먹은 것 같습니다. 오늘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노를 제끼면서 한치잡이 갑니다. 방사능 한치를 잡으러! 아, 방사능 한치를 잡으러!
야구방맹이로 한치를.
7시 한 50분 정도 돼가고 있고요. 저희들은 나와서
스타일이 관리가 다 모자를 써야 돼.
이제 한치 채비를 다 갖추고 물에 담가 놨습니다.
낚시하는 척 해야지.
이쪽에 보시면은 저 집어등 불빛들이 이제 보이죠? 밤이 어두워지니까 이제 어선들이 다 집어등을 켜고 있습니다. 다 한치잡이배입니다. 한치잡이배.
이쪽으로 좀 봐봐라.
예, 한치잡이배입니다. 한치잡이. 저희도 오늘 말대로 한치를 낚아 올리려고 준비 중인데 멍청한 한치가 잡힐까요?
<laughs> 아, 제주도는 근데 산 있고 바다 있고 참 행복한 섬인 것 같습니다. 제주로 놀러 오세요. 산으로 바다로 항상 가고 싶은 대로 항상 갈 수가 있으니까.
자, 우리 김 선장이 한치 한 마리, 아유, 한치 한 마리, 김 선장님. 아이고, 아이고. 자, 우리 선장님이 또 하나 금방 올렸습니다.
정말 안
작은 겁니다, 작은 거. 아이고, 작은 거. 그래도 아주 이쁩니다.
이야!
경선아, 여기.
김 대장님, 여기 한 번 더 보죠. 아하! 아니, 형만 잡는 거지로.
아, 빠져버렸나?
이야! 이야, 멋있다!
한치가.
야, 우리 회장님 올리셨어요?
어게. 나온다, 이거.
없어, 없어.
맞아버런. 에이, 아깝다. 와, 한치다! 포즈! 회장님 포즈 한번!
자, 한치 봐봐요.
기분 최고입니다. 물총을 쏘네요.
최고, 이게, 최고!
아!
최고!
자, 저희는 어선에서 지금 한 6마리, 7마리 잡은 것 같아요. 일단 한 2마리 썰은 것 같아요. 자, 우리 경준 회원님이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아이, 그대로 먼저.
뭐라?
아,
너무 오버했네. 자. 와.
아, 정말! 바다의 맛!
자, 저희는 한치를 계속 잡고 먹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에서 냉동해놓은 거 먹고 또 싸웁니다, 선생님.
아, 이야, 아, 이야, 야, 개미씨알 터진다, 형님. 에이, 바바바바바바, 총람풀, 저거지르기. 하후.
자, 오늘 저기 한치 낚아온 거 저희들이 이제 다 썰었습니다. 엄청 많이 남았고요. 몇 마리만 대표로 썰었습니다. 저희들 오늘 소주하고 뭐 맥주, 소주, 뭐 초장, 김치, 뭐 국물 이렇게 해서
뭐로?
밤이 지금 한 12시가 넘어가서 간단히 먹고 저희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간단히
오늘 배를 제공해 주신 우리 선주님, 김경석 선주님.
그냥 민폐 많이 끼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우리 대어 1등상, 대어 1등상 박노영 형이 제 예.
진짜로? 이달 총알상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자리를 정말 브라보.
자, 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이 느낌에, 응?
선주님이 한번.
응?
아유, 선주님이 맛있게 안 드셔야.
병서가 요렇게 할 때 올라오는 거 있어요.
응?
요렇게 몇 번 할 때 탁 걸려 올라오는.